어, 지난 사월 이일에 데뷔를 했었죠. 진짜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지난 일 년을 또 우리 멤버들은 어떻게 추억을 할까요?
네.
네, 현빈, 아, 네, 현빈입니다.
네.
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저희가 나우어데이즈로 지내온 일 년이 저희에겐 너무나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회사랑 상의 끝에 우리가 이제 새 출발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우즈로 팀명을 바꾸게 되었고, 조금 저희 나우즈만의 좀 감성과 위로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좀 감성 락의 곡을 이번에 좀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 혹시 다른 덧붙일 이야기가 있으실까요?
네, 시윤입니다.
네, 시윤 씨.
이제 저희 타이틀곡 Everglow의 정확한 장르가 얼터너티브 록 장르라는 곡인데, 이제 그 장르가 지금 현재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은 살짝 비주류의 그런 장르인데 저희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도 정말 많이 들어서 회사와도 많이 얘기해보고 저희만의 색깔을 구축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장르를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.
음. 네.